뒤쪽에 조금 불편함이 느껴졌었던 정우재 선수를 대신해서 이지솔 선수를 투입시킵니다. 그리고 교체돼 들어간 이지솔에게 공을 넘겨줬습니다. 짧게 앞쪽으로 희창민 선수고요.
자, 이지솔 선수도 올라와 있어요. 골대 쪽으로 가면요.
올려줬습니다.
네.
반대쪽 어, 자 놓쳤습니다만 높게 띄웠고 헤더 경험을 펼쳐보고 있습니다.
오! 자, 네, 김혁규 선수가 완전히 팀워크예요.
박스 안쪽. 어. 예.
센터백에서 아주 존재감 잘 보여줍니다.
자, 뒷공간 먼저 처리해내는 이지솔.
오,
다시 제주. 뒤로 길게 이지솔. 오랜만에 한번 이제 공격을 한번 전개해 보려는데요.
링입니다.
링 받고 안쪽 줬어요.
링이에요. 링인데요. 찬스죠.
흘려줬습니다. 링이 딱 넘어섭니다.
아하, 네. 명인데요. 자, 반대쪽에 돌아가는 선수 있고요.
반대쪽 돌아갈 김승대 있었습니다.
반대쪽
왼발로 올려줬습니다. 일류첸코. 가슴을 받았다가 뒤쪽으로 흘러나가는 공 끝까지 따라가서 쿠리모토. 하지만 그 전
움직임 자체가 아주 수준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백승호가 붙여줍니다. 헤더.
모습들은 너무 좋습니다.
네, 빠르게 올라가 보는데요.
길어요, 길어요.
뒷걸음질 치면서 막아냈고 왼쪽으로 이어집니다.
연결 괜찮아요. 자, 여기서 올라와야죠.
자, 올려줬습니다.
반대쪽인데요.
뒤에서 헤더, 최철순의 헤더가 이승기를 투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네. 저는 개인적으로 축구 이승고요. 여튼 골을 만들어내면서 뭔가 그 선수들이 그 자신감 동기부여는 골이잖아요.
예, 예,
꽤 잘해주고 있는 제주입니다. 아, 이지솔 선수도 헤더 능력 있어요.
예. 자, 송민규 돌아섭니다.
자, 돌파를 했는데요.
송민규 올려줬어요.
반대쪽인데요.
헤더.
아우.
막주전까지 이렇게 승리를 내준다고 하면 더욱더 좀 치명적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